네, 안녕하세요. 척추신경외과 전문의 한방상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허리 협착증 또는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내용인데요. 이 허리 협착증은 많이들 알고 계신 것처럼 허리의 구조물, 특히 이 디스크 또는 후관절, 아니면 뒤쪽에 황색인대, 이런 것들이 망가지고 두꺼워지면서 그 안에 지나다니는 신경, 엉치와 다리로 내려가는 이 신경을 누르고 괴롭히는 그런 질병입니다. 대개는 한쪽 또는 양쪽 이 엉치나 다리가 땡긴다, 저린다, 쥐가 잘난다, 걷거나 서 있으면 아프다, 발바닥이 둔하고 모래 위를 밟는 것 같다, 개미가 기어다니는 것 같다, 이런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. 50대 이상 환자분들이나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경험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. 배우자분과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한 사람이 갑자기 사라집니다. 어디를 갔나 하고 뒤를 이렇게 돌아보면 배우자분께서 저기 몇 미터 뒤에서 허리를 이렇게 수그리면서 쉬다 가시는 거예요. 심하신 분들은 엉치를 막 이렇게 때리기도 하세요. 그래서 좀 괜찮아지는가 싶으면 또 가다 보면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. 이게 아주 심하신 분들은 횡단보도 하나 건너가기가 두려워지는데 이게 아파서 중간에 멈춰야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. 또는 마트에 갔는데 와이프분께서 카트에다가 몸을 이렇게 기대가지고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여가지고 다닌다. 이분들이 허리를 똑바로 펴고 걸으면은 엉치랑 다리가 저리고 땡기기 때문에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고 다니시는 게 익숙해진 거예요. 그런데 이분들이 신기하게 막상 병 이름은 허리협착증, 즉 허리의 병인데 허리는 그렇게 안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상대적으로 이 허리띠 아래에 증상들이 더 불편하다고들 하시는데요. 왜 그러냐 하면 아까 제가 허리의 구조물들이 망가진다고 했는데 이 오랜 세월 동안 이런 것들이 망가지면 나름 자기들은 안정을 찾아요. 마치 우리가 어디에다가 계속 상처랑 자극을 주면 굳은 살이 배기고 두꺼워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. 이런 것들이 딱딱해지면서 자기는 안정을 찾게 되는데 문제는 그 안에 이렇게 살고 있던 이 신경들은 얘네들은 말랑말랑하죠. 얘네들이 짓눌리게 되는 거예요. 이 신경은 어디를 담당합니까? 바로 엉치와 허벅지, 종아리랑 발바닥을 담당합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젊으실 때에는 허리만 주로 아팠다 하시는 분들이 점차 허리가 조금 덜해지면서 이 엉치와 하지의 증상들이 더 심해졌다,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 협착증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하느냐? 똑같이 협착증으로 진단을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병의 진행 정도와 본인의 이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치료는 달라집니다.
대개 심하지 않으신 그런 분들은 비수술적 치료, 약물이나 신경주사, 시술 이런 것들의 반응이 좋으십니다. 이런 치료들이 이 눌려있는 신경을 근본적으로 풀어주거나 척추의 구조를 변화시켜주는 그런 것들은 아니지만 이 안 좋은 환경, 즉 신경이 이렇게 눌려 있음에도 잘 적응을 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주거든요. 물리치료, 도수치료, 한방치료 이외에 수많은 그런 모든 치료들도 다 이 척추관 협착증에 잘 적응을 해서 살게 해주는 그런 치료 방법입니다. 또한 이 걷기 운동이나 실내 자전거, 또한 수영 이런 것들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. 척추 근처에 있는 근육들을 활성화를 시켜주고 신경에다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면서 병을 갖고 있으면서도 거기에 잘 적응해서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원리입니다. 그래서 주 3회 30분 이상 꾸준하게 운동을 하시고, 또한 평소에는 디스크가 본질적으로 망가지는 것을 최대한 늦추기 위해서 바른 자세와 습관 이런 것들을 꾸준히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